안녕하세요. 정치유감입니다. 어떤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해 꼭 필요한 두 가지, 바로 바로 기획과 실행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뭔가를 시작할 때 계획 없이 그냥 덤비잖아요? 아마 결과가 썩 좋지 않을 겁니다. 기획은 프로젝트의 설계도 같은 거예요. 목표는 뭔지, 어떤 자원이 필요하고 누가 뭘 해야 할지 미리 머릿속으로 그려놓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집을 지으려면 먼저 설계도가 있어야 되겠죠. 그거대로 지으니까 그게 기획입니다. 반면에 실행은 그 설계도를 이제 현실로 만드는 작업이고요. 자재를 가져오고 벽돌을 쌓고 하나씩 완성해 나가는 건데, 기획이 머리라면 실행은 손과 발 같은 거죠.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기획도 100점, 실행도 100점, 이게 아닙니다. 기획과 실행이 따로 놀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윤석열의 계엄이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기획이 아무리 완벽해도 실행이 엉망이면 그건 망상이 되는 것이고, 실행이 아무리 열심이어도 기획 자체가 엉망이면 가다가 어디로 갈지를 몰라. 두 가지가 딱 맞아 떨어져야 성공적인 프로젝트가 탄생하는 겁니다. 근데 만약 누군가가 이 과정에서 중요한 흔적을 지우거나 핵심 정보를 감춘다면 어떨까요? 그건 그냥 실수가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어제 두 가지 기사가 동시에 나왔죠. 대통령 경호처가 윤석열, 홍장원 전 국가정보원 1차장, 김봉식 전 서울경찰청장의 비화폰에 담긴 정보를 삭제했다. 이거 하나. 그리고 한덕수, 최상목, 이상민이 진술한 국무회의 상황과 CCTV가 맞지 않다. 내란 관련해서 수사받고 있는 군인들 30명이 넘습니다. 그 중에서 지금 감옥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박완수, 여인형, 이진우, 곽종근, 문상호, 이 5명인데 이 사람들 모두 제가 앞에서 말한 성공적인 프로젝트의 두 조건, 기획과 실행에서 실행에 속하는 인원들입니다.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기획에 참여했던 사람들은 아직 감옥에 간 사람이 없다. 앞으로 본격적으로 감옥에 갈 놈들이 정해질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기획이 사실 어감이 그렇게 나쁜 표현이 아닌데 어떻게 계엄에 기획이란 단어를 쓸 수 있냐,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예를 들어 우리나라가 진짜 어려워져 가지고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다고 칩시다. 그러면 국무회의 참석하는 장관들은 국가의 각 분야에 대해서 비상전시체제에서 어떻게 하겠다 플랜을 짜고 거기에 잘 따라야 되잖아요. 플랜을 잘 짜고 아랫단에서 잘 실행을 하면 조금 더 성공적으로 전시체제를 극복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이제 이 기획단에서 국무위원들이 내란에 어느 정도까지 참여를 했느냐, 이게 이들 지들 콩밥 먹느냐 쌀밥 먹느냐 이거 가르는 거잖아요. 걔네들이 대통령 집무실에 몇 시에 왔고 이런 거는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핵심만 딱 얘기하면 사전에 몰랐고 극구 반대를 했다는 거야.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수사가 더 진행되어야 하겠지만 지금까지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한 가지는 어느 정도 예상 가능한데 윤석열이 미리 얘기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윤석열이 김용현 노상원과 함께 오랫동안 준비했던 만큼 국무위원들에게는 공유하지는 않았어요. 그렇게 보여요. 그 강력한 근거가 군사 쿠데타기 때문에 말할 필요가 없었지. 최소한 2, 3일 전에 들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만약 그런 내용을 미리 공유받은 사람이 있다면 걔는 장성급 군인들이랑 동급 되는 거죠. 윤석열이 2차 계엄하려는 그 상황에서 국회법 찾아보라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어느 상황이든 법적으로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려고 시도는 했을 거예요. 그게 12월 3일 국무회의 의결도 거치지 않은 계엄 선포라는 불법을 벗어나기 위해서 형식적인 국무회의 소집을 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국무위원들이 암묵적 동조를 하지 않았을까? 그런데 여러분, 이건 제가 착해서 한덕수, 최상목, 이상민의 입장에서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를 상정해본 겁니다. 이게 베스트야. 반대했다고 했는데 CCTV 보니 그게 아니야. 행복회로 최대치로 돌려야 되는 상황이 이거라는 겁니다. 근데 이걸 조금만 넘어가도 어떻게 되느냐. 자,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 잘 보이고 쉬워요. 기획이냐 실행이냐. 근데 기획 단계에서 암묵적 동조를 했다고 하면 경찰이 수사를 어떤 방식으로 하고 검찰이 무슨 죄로 기소를 하고 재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실행 단계, 즉 계엄이 성공한다는 가정하에 윤석열의 지시를 실제적으로 수행한 부분이 나오면 이제 얘네들은 기획이 아니고 실행 단계로 넘어오는 겁니다. 한덕수, 최상목, 이상민 이 세 사람 실행 단계에서 그러면 뭘 했냐. 우선 한덕수는 뭔가 구체적인 걸 했다기보다는 국회에서 계엄 해제 결의안이 1시 3분에 가결됐는데 윤석열이 1시 20분에 합동참모본부 결심 지원실에 가서 국회법 찾아보고 두 번 세 번 계엄하면 된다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정진석이 새벽 2시에 한덕수에게 전화하고 한덕수는 2시 6분에 국무회의 소집 지시를 하고 결국 4시 30분에 국무회의 의결을 통해 계엄 해제가 되죠. 즉 한덕수는 국회의 계엄 해제 결의안이 통과된 1시 3분부터 정진석의 전화를 받고 2시 6분에 첫 국무회의 소집 지시를 내리기 전 약 1시간 동안 뭘 했냐. 계엄을 극구 반대했다는데 국회에서 계엄 해제 결의안이 통과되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빛의 속도로 1초도 아깝게 국무회의 소집해서 해제했어야 되는 게 맞죠. 근데 어디서 뭘 한지 몰라. 이것도 한덕수 입장에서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국회와 윤석열 양쪽에 한 다리씩 걸치고 있었던 게 아니냐. 그게 아니면 국회 표결 저거 쓰잘데기 없어. 군인들 몰려가서 싹 다 잡아들이면 2차 계엄 성공이지. 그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다. 최상목은 비상입법기구에 쓸 돈 마련해라. 그래서 F4 한국은행장 만나러 갔잖아요. 그 새벽에 환율 방어? 한국 망하는데 베팅해서 미 채권 사놓고 앞뒤가 안 맞지. 이상민은요, 소방청장한테 전화해서 한겨레 경향, JTBC, MBC 여론조사 꽃에 경찰이 투입될 것인데 경찰청에서 단전단수 협조 요청이 오면 조치해줘라 라고 지시한 게 아니냐. 얘네들 다 실행 단계에서 아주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사실이라고 한다면. 자, 그리고 세트로 한 김에 잘 묶어야 되니까 제가 조희대 말씀드렸죠. 계엄사가 대법원에 인력 보내달라고 요청했다는 거, 결국에 요청에 응하지 않았다는 게 결론인데 이것도 한덕수랑 똑같이 보면 됩니다. 왜? 법무사무관 보내달라고 요청 받았어요. 그런데 이걸 바로 거부한 게 아니라 가지고 있다가 계엄 해제 결의안 통과된 이후에 보내지 않는 걸로 결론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것도 좀 들여다볼 여지가 있지 않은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계엄사령부의 법무사무관 넘어가면 민간재판 자료들 다 계엄사에 이관되고 군사재판으로 바뀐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홍장원 전 국가정보원 1차장, 김봉식 전 서울경찰청장, 이 두 사람의 비화폰 정보가 삭제되었다는 건데 왜 이 두 사람일까? 사실 홍장원은 부랴부랴 삭제할 만하죠. 국회에 나와서 윤석열이 전화했는데 이번 기회에 다 잡아들여 싹 다 정리해 이렇게 말했다. 윤석열 지가 싸질러 놓은 말이 하도 많아서 전부 막기 어렵긴 하겠지만 어쨌든 이번 사건은 보면은 실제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뭐 지시를 했니 받았니 뭐 이런 얘기들이 마치 그 어떤 호수 위에 떠있는 달 그림자 같은 걸 쫓아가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다. 이런 개소리를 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가능한 빼박 증거를 삭제한 걸로 보이고, 홍장원이 국회 나와서 얘기한 12월 6일 당일에 삭제되었다고 하니까 김봉식 서울경찰청장도 마찬가지인데 윤석열은 국회 질서 유지하려고 경찰 보냈다는 거 아니에요? 모르긴 몰라도 국회의원 표결 못하게 막아라 이런 뉘앙스의 발언을 했겠지. 김봉식 이 사람에 대해서 너무 잠잠해. 말이 나온 게 없어요. 게다가 김봉식은 하나가 더 있는 게 뭐냐면, 이게 킥일지도 모르겠는데 김봉식이 윤석열 탄핵 심판 8차 변론에서 뭐라고 했냐면, 국회 측 변호사가 김봉식에게 수사 기록을 보니 윤 대통령이 개인 가정사를 얘기했다고 했는데 가정사가 뭐냐 그거 물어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답변하기 적절치 않다. 여기까지는 오케이. 그런데 사실 이 다음이 핵심이야. 다시 국회 측 변호사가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하며 가정사를 말했는데 이 자리에서 말하고 싶지 않다는 거냐 이렇게 물으니까 네, 뉴스에 나오는 계엄 선포 이유와 다른 부분이다. 특검이라든지 그런 것과 관련 없이 대통령의 지극히 개인적인 이유라는 느낌을 받았다. 저는 윤석열이 숨 쉬는 것까지 김건희 허락 받고 한다고 생각해 왔어요. 지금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계엄 선포 전에 윤석열이 이거 아무도 모른다. 심지어 우리 와이프도 모른다. 비서실장도 모르고 수석도 모르고 와이프가 굉장히 화낼 것 같다. 이렇게 국무위원 몇 명한테 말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 기사가 나왔을 때 이 시대 최고의 로맨티스트 영부남 윤석열이 김건희 모르는 것으로 하기 위해서 약치는 거다. 혹시 피해갈까봐 그렇게 내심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와서 보면 진짜로 김건희 막 힘들게 하니까 계엄을 선물로 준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 김봉식한테 했던 말이 진심인 것 같거든요. 자, 보세요. 왜 진심이라고 생각하냐면 국무위원들한테 거짓말 치면서 김건희는 몰랐다 약을 치는 거라면 김봉식한테 굳이 가정사 이거 빼봐 김건희지 김건희 얘기를 할 이유가 없다. 앞뒤가 안 맞는다. 그래서 어느 정도 자체적으로 결론을 낸 게 김건희는 진짜 몰랐던 것 같다. 멋진 남자 생색 안 내고 계엄 빡 성공해서 선물로 주려고 했던 거 아닌가. 요즘에는 이쪽 가능성을 좀 봅니다. 김건희가 계엄에 관여했는지 안 했는지는 수사해보면 나오겠지만 그것 말고도 남은 여생의 상당 기간을 감옥에 있어야 되는 건들이 차고 넘치니까 특검으로 가야죠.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제까지는 내란 실행 단계의 가담자들에 대한 수사와 재판 진행되었다면 비화폰 서버가 복구되고 안가 CCTV도 확보했다고 하니 진짜 가서 밥만 먹었는지 이것들을 조사하면 할수록 기획 단계에 가담한 인원들에 대한 재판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이다. 내란의 기획이라는 부분에 조금 집중해서 보시면 그림이 조금 더 명확하게 보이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저는 정치유감이었습니다.